야, 친구들.
안녕하세요, 친구들. 네, 우리는 장애물, 장애물을 넘는 게임을 하고 있어요.
네, 여기. 맞아, 저도 들어왔는데 다른 곳이에요, 저는.
네, 정말 옛날에 정말 재밌게 했었는데 이런 게 되게 많아요.
맞아요.
되게 많은데 되게 긴 칠백 개 넘는 그런 게임도 있었는데 우리가 이거를 그래도 그건 다 깼고 새로운 걸로 지금 하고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저는 지금 아빠랑 엄청 멀어요, 지금.
저는 이제, 이제 겨우 일 레벨, 일 레벨이 일 레벨.
전 이 레벨이에요. 근데 이 레벨에서 죽었어요. 아빠가 지금 일 레벨인.
짜잔, 짜잔, 짠, 짠, 짠.
어, 저 여기 왔, 왔는데.
짜잔, 짜잔, 짠, 짠, 짠.
이거.
아, 너, 어, 너도 진행이 이 퍼센트밖에 안 됐네. 여긴 퍼센트로 나오네요.
어, 삼인데요, 전.
퍼센트. 난 일, 나는 이 퍼센트, 일 퍼센트, 지금 일 퍼센트예요, 아직. 아직 일 퍼센트입니다. 여기, 여긴 색깔 잘 썼다. 나쁘지 않은데?
나도 나쁘는데요.
아주 색을 잘 쓰는 것 같아요.
없고요.
나 이 퍼센트입니다. 이제 좀 있으면 삼 퍼센트가 될 것 같아요.
아! 안 돼!
삼 퍼센트. 릴리릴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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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잡을.
아, 아빠 나라, 나한테 거의 다 왔어.
오, 저 앞에 보이네요. 어, 저기 보입니다. 따라잡아야지, 따라잡아야지. 아, 이거 뭐야, 이거 죽었네. 여기는 그래도 죽을 때 그 뭐야, 그게 맞네. 금방 되네. 쓰러질 때, 쓰러질 때라는 표현을 쓰겠습니다. 죽을 때가 아니고.
좀 죽을 때는 그만하세요. 홍기가 따라하잖아요.
맞아요. 너무 따라해서. 와, 다 왔다!
안 돼!
내가 이길 거야!
응.
이겼다!
응.
죄송해요. 어쩔 수 없었어요. 결국은 실력이 있는 사람이 앞으로 가는 거죠.
아빠 뒤에요, 저.
하하하하.
아빠 뒤야. 나 아빠 뒤거든요, 계속.
아, 나 기다려줄게요. 어?
네.
앞으로 보내주는 이 센스. 지금 오 퍼센트로, 오 퍼센트가 됐어요. 여기 생각보다 어렵지 않네요. 전에 했던 거는 생각보다 어려운, 어, 뭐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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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내가 계속 죽으니까, 어? 스킵 할 거냐고 물어보는 것 같아. 어, 뭐, 언제 벌써 거기까지 왔어?
아빠 아까 전에 십, 어, 죽었다고 했을 때.
여긴 지름길이 있었어요. 쓰러졌다고 그래야지.
아.
쓰러졌을 때.
쓰러졌을 때, 때. 어디?
되게 간단하네요. 쉬-, 쉬운 것 같은데요. 아, 나도 이렇게 쉽게 만들어야겠는데? 전에 만들은 건 너무 어려웠어. 그지? 그때 내가 만들었던 거.
네. 나도 못 풀었고, 아빠도, 어, 칠십, 아빠도 너무 어려워.
음. 나도 너무 어렵고, 너무 어렵게만, 너무 어렵게만 하니까 여기 되게 쉬워.
응.
되게 쉽고, 이렇게 색깔도 되게 이쁘고, 추파추스 같은 것도 있고. 뭐 편하게 갈 수 있는데, 진짜? 음.
아! 저 너무 빨리 가다.
너무, 너무 편하게 가서 좀 재미가 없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드는데, 그래도 쉽게 가니까 좋네요.
맞아요. 저는 완전 좋아요. 아빠, 아빠 거는 완전 저가 짜증났거든요.
완전 편하잖아, 그지? 그치? 왜냐면 너무 어려, 어려,
아빠가 너무 어려워서 내가 완전 짜증나서 여기에, 여기에다 어, 싫어 표시도 하고 완전.
아이! 싫어 표시하면 어떡해요. 내가 만들었는데.
아니, 너무, 너무나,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다, 저도 모르게 손가락이 거기로 가버렸어요.
<laughs> 알았어요. 내가 더 잘 만들어야죠. 어차피 근데 하는 사람이 없어요. 우리 말고. <laughs> 어! 똑같은 데서 죽었어.
아! 아, 씨. 뭐야?
십 퍼센트.
아,
십 퍼센트입니다. 디기디기디기디기디.
아, 저도 십 퍼센트예요.
디기디기디기디기. 띵용, 띵용, 띵.
어, 아빠 여기야?
십 퍼센트에 왔어요.
아빠 너무 빨라요. 좀 천천히 가주세요.
왔어요. 자, 여기서 서, 서 있을게요. 자, 기다리겠어요. 아, 그래도 많이 빨라졌다, 준이도. 왜냐면, 왜 빨라졌냐면, 옛날에 진짜 못했잖아. <laughs> 근데 진짜 빨라진 거야. 이거, 이거, 다음은 죽는 거 아니야?
아, 죽고.
어, 괜찮은데? 다도 안 죽는데?
어?
어.
어? 아,
아, 이거 다도 안 죽어.
너무 쉬워.
그래, 다도 안 죽어.
그럼 떨어지면 죽는 거네?
떨어지면 죽는 거야, 떨어지면.
아, 떨어지면 쓰러지는 거네요.
떨어지면 쓰러지는 거야. 아, 떨어지면 쓰러지는 거야. 아, 그냥 떨어지면 떨어지는 거지. 쓰러진다고 굳이 얘기 안 해도 될 것 같아. 떨어지면 떨어지는 거지. 오! 음, 단순하지만 왠지 어려워 보이는.
어, 뭐야?
이러고는 되게 쉬운데?
아빠 여기 초록색 밟으면
이게 되게 쉬운데 뒤에 또 아이템도 되게 많어.
뭐야?
뭐야 이거?
깜짝 놀랐어, 나.
어떻게 된 거야? 어! 어떻게 된 거야?
여기 훨씬 나.
이거는 빨간색 죽을 것 같아.
빨간 죽는 거 맞아.
그지?
아, 죽, 아, 쓰러지죠.
쓰러지죠.
<laughs>
아, 큰일 날 뻔했어. 자, 표현을 저기 뭐야, 쓰러진다는, 아!
그래서 그래.
왜 이래? 이쪽으로 해야 돼.
아빠 너무 빨리네요. 그런데 아빠가 너무 빨랐는데 저도 좀 빨라졌어요.
아! 나 멈췄어요.
저는 좀 빨라진 편이에요.
어, 위로 올라가 버렸어.
이거 원래 위로 올라가는 건데?
아, 그래? 아!
아까 좀 나랑 같이 가자고 했는데. 아빠 빨리 와요. 저 여기에서 기다릴게요.
알았어요. 갑시다.
자요. 갑시다 갑시다. 너무 쉬워요.
갑시다, 갑시다.
어, 레이저다.
아!
어, 레이저다.
아, 레이저가 아니고 중간에 이렇게 마디가 있으면은 이게 다 이제 죽을 수 있는 그런 거예요.
어, 레이저다. 아, 이거 갈색만 밟아요.
아, 쓰러질 수 있는 그런 거예요.
아, 죽을 수 있다고 해요.
<laughs> 아, 여기 쓰러졌다.
쓰러졌어요. 아, 뭐야? 아, 어디야, 나!
어디로 간 거예요?
아, 아빠 살려!
너 어떻게 된 거야? 다시 가, 빨리.
나 아까 전에, 너,
어, 한참 뒤로 가버렸네. 왜 글로 가지? 이상하다. 기다려줄게요. 우리는 십오 퍼센트 왔습니다.
아, 뭐야?
우리 생각보다 되게 쉽다. 우리 옛날에 했던 거 되게 어려웠잖아. 그지?
아, 네, 네, 네.
그거는 엄청 어려웠었던 기억이 나요.
엄청 어려웠어요. 맞아요.
이 길을 선택할 수 있네. 가운데 길도 있고.
선택기랑. 아! 저!
계속 배지를 획득하고 있어요.
맞아요. 배지랑, 음, 어, 잠깐만. 어딨어? 끼어, 이런 소리가 안 나구나.
포크다, 포크.
포크라고요? 어, 포크다.
딴 사람도 가는 사람도 있다.
진짜네요.
되게 색을 잘 쓰고 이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맞아요. 색깔도 잘 쓰고 점프맵도 잘하, 잘난 것 같아요.
음.
완전.
근데 아! 아니야.
아, 너무 많이 죽어서 그런가.
어! 세상에! 나 뒤로 돌아와 버렸어. 중간에 죽으면 한참 뒤로 돌아와 버리네.
중간에 많이도 죽으면 그런 것 같아.
와, 이거 봐, 한참 뒤로 돌아와 버렸어. 대박이네. 아, 그래서 그렇게 됐구나. 이거 봐, 아까, 아까, 아까 하던 그 맵, 이거, 그 맵으로 와버렸어. 많이 죽으면, 이거 봐.
이거 생기지?
Would you like to buy? Skip. 아, yes 해볼까?
예상하면 안 되지. 무슨.
아, 돈이, 아,
이거 로벅스 있는 거예요. 로벅스라고 하는 게 있어요.
로벅스를 써야 되는, 로벅스는, 어, 게임 머니, 게임 머니인데요. 사야 돼요, 사야 돼. 돈 주고.
맞아.
사야 해요, 저는.
이거는, 아, 진짜. 뭐야. 아, 나 이쪽으로 갈래. 아, 자꾸 죽어.
어.
더 좋은 길이 있었네. 어, 어, 됐다. 아, 진짜 많이 갔겠다, 주연이.
진짜 많이 갔죠?
안 돼!
십구 레벨 이수.
나보다 훨씬 더 많이 갔어.
알겠어요. 기다릴게요.
아니, 아니야. 그냥 가. 그냥 가. 괜찮아. 신경 쓰지 말고 가세요. 신경 쓰지 마시옵소서. <laughs>
갑자기 왜 여기 촬영 찍을 때 이런 말을 하죠?
아!
어, 또 죽지. 어, 아빠 저쪽에서 오는 거 보인다.
어, 은근히 헷갈려, 여기. 아, 드디어 왔다.
이십, 나 이십인데? 이십.
아, 진짜.
나 이십이, 이십이에요.
이십이야?
이십. 이십이고요, 아빠.
아, 진짜.
팔십. 십팔. 십팔이네요. 아이고야. 저도 아빠한테, 아빠 뒤를 갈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물을 먹으러 갔습니다.
통과했어. 통과했어.
아, 아빠 노란색이야, 노란색. 그 다음에. 노란색 다음에 얘, 아, 여기, 여기.
어디서?
이거, 이거.
우와! 한 방에 통과했어.
내가 알려줘, 내가 알려주고, 어, 그리고 아빠 맞추고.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어, 아빠 거의 나랑 거의 많이 왔네, 나한테.
나 이제 이십 다 됐다.
나 이십일인데. 나 이십, 이십일이에요.
아! 이십일이야?
응. 뒤로 갈 것 같아요, 완전.
아, 됐다.
너무 많이 죽었어. 이십일인데, 어, 아빠 이십이네. 여기부터 이십 다음에, 그 다음에, 어, 이십이고. 전 너무 무서워. 뒤로 죽었지. 근데, 아, 어, 이십일 왔네요. 저 이십이입니다. 그때.
나도 이십일 됐어요.
이십일이에요. 저는 이십이에요.
위로 올라가자.
어우, 좋았어. 뭐, 초록색?
여기, 여기 밟으면 죽을 것 같아, 그지?
어, 맞아요. 이거 죽었어요. 어, 아빠, 아빠 저기에서 보인다. 저쪽 보인다. 저쪽에서.
아! 아, 그 처음부터 해야 돼.
아빠, 아빠랑 저랑 거의 다 보여요. 전 아빠 머리 다 보여요, 지금. 저랑 아빠랑.
어, 나도 보여.
그죠? 바로 갈게요.
아, 걸리면 안 돼.
저도 이렇게 갔어요.
아, 이게, 이게 갈수록 조금씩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어? 이십이다, 아빠도.
아주 살짝씩.
어,
아, 아, 이게 죽는 거다.
아, 이거 죽는 거 맞아.
아, 처음에 몰랐어.
처음에 몰랐어. 여긴 떨어지면 안 되는 거지.
음.
저 다, 저 다 보이죠?
근데 이게 난이도가 진짜 쉬운 거예요, 이게.
아빠 뭐 좋아, 뭐
어, 바로 앞에 있네. 초콜릿 같다, 초콜릿.
초콜릿 같아 보인다.
바로 앞에 있어요.
아!
어, 뭐야? 어, 뭐 어떻게 가야 돼?
뭐야? 아!
뭐 세상에. 어, 이게, 아, 이게, 이게 오르막이 있네. 올라갈 수 있는 거네요. 점프 뛰어서. 야, 이건 또 상상을 못했던 어떤 스토리네요.
아빠님,
왜 그러십니까?
너무 공주마마라고 그만하세요.
아이, 진짜.
너무 웃깁니다.
공주마마라고 안 했습니다. 이제는.
아까 전에는 했잖아요.
알았어요.
너무 웃겨요.
갑시다.
너무 웃겨.
너무 웃기군요.
오!
알겠어요. 어예, 어예, 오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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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예,
제가 앞에 있지만 그 대신 아빠는 뒤에 있어요.
오예.
저의 뒤. 뒤.
알았다.
갑니다. 오.
어, 뭐야 이거? 우와, 오 붙었어.
나도 아까 전에 너무 신기했는데.
이십오 퍼센트 왔습니다, 저희.
그죠? 빵.
어, 뭐야? <laughs>
진짜 이런 걸로 바로 죽어.
아,
이게 지금
너무 쉬워요. 쉬운데 재밌는 것 같아요.
맞아, 쉬운데 재밌어요.
쉬운데 재밌게 만들기 쉽지 않은데 만드는 걸 잘한 것 같아요. 아!
아!
아! 방심, 방심하면 안 돼요. 이렇게
어렵기는 좀 어렵겠다.
아주 살짝씩 어려워져요. 살짝씩. 아주 심하게 어려워지는 게 아니고, 그냥 이제 밸런스 조절을 잘했다라고 하는 건데,
밸런스 조절을 <laughs> 잘했다가 뭐.
밸런스, 밸런스,
밸런스가 뭐예요? 밸런스가 뭐예요?
밸런스가 뭐냐면, 어, 가다가 너무 어려운 것도 아니고 너무 쉬운 것도 아니고 가면서 천천히 이렇게 어려워지면서 재밌어지는, 그렇게 만들면은 게임에서 밸런스를 잘, 어, 맞췄다, 조절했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아빠 어디요?
밸런스가 좋은 게임이 잘 만든 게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아, 아빠 앞에다.
아!
아빠, 아빠 저 뒤에 아빠 뒤.
아, 진짜?
네, 아빠 두 칸 뒤에요. 아빠 세 칸 뒤에요. 아빠 네 칸 뒤에요. 아, 아빠 점점 멀어지네요.
약간 게임의 난이도보다는 어떤 그 뭐랄까 미관에 좀 신경을 많이 쓴 <laughs> 게임인 것 같아요.
이간이 뭐예요?
그러니까 보이는 거, 눈에 보이는 거 좀 신경을 많이 쓰고, 실제 난이도는 되게 평이하고, 그러니까 게임의 어려운 정도를 말하는 거예요. 게임이 어려운 정도가 생각보다 되게 평이하고 대신에 좀 미관을 좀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전에 했던 게임은 미관 같은 걸 신경 안 쓰고 그냥 막 만들었거든요.
아빠 왜 이렇게 빨라요? 아빠, 아빠 왜 이렇게 빨라요?
원래 한번 속도 붙으면 엄청 빨라요.
아, 진짜.
기다릴까요? 아빠 삼십일 퍼센트. 다 왔네, 너도.
거의 다 왔죠.
네, 어때요? 되게 많이 찍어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친구들, 안녕!
친구들, 안녕.